1914년 7월 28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하며 베오그라드를 향해 포격을 가했습니다. 사라예보에서 가브릴로 프린치프의 총성이 울린 지 한 달 만의 일이었죠. 그리고 이 전쟁은 단순히 양국 간의 무력 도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스트리아의 포격 하루 뒤인 7월 30일 슬라브족의 맏형을 자처하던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지원하기 위해 총동원령을 내렸고 8월 1일에는 오스트리아 헝가리에게 지원을 약속했던 독일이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같은 날 프랑스 역시 총동원령을 내리며 전쟁 대비태세에 돌입했죠. 이틀 뒤인 8월 3일 독일은 프랑스를 향해서도 선전포고를 했고 다음 날인 8월 4일 벨기에를 통해 파리로 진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영국이 즉각적으로 독일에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단 일주일 만에 유럽의 강대국들이 전쟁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시작된 전쟁은 무려 4년간 이어졌고 제1차 세계대전이라고 명명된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1914년 여름 왜 유럽 열강들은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는지, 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세계대전이라는 타이틀을 얻을 만큼 대전쟁으로 번지게 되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1871년 1월 프로이센을 중심으로 한 독일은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 즉 보불전쟁에서 프랑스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1871년 1월 18일 적의 심장부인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제국을 공식적으로 선포했습니다. 프랑스는 전쟁의 패배로 독일의 알자스 로렌 지역을 빼앗겼고 50억 프랑이라는 배상금을 지불했죠. 사실 당시 독일의 유럽 내 위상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독일의 위치와는 달랐습니다. 독일은 신성 로마 제국, 독일 연방을 거치며 오랜 세월 잘게 쪼개져 있었고 그저 강대국들의 세력 균형을 위한 완충지대 역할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불전쟁에서의 승리 그리고 독일의 통일제국 건설은 유럽의 질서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철혈재상 오토 폰 비스마르크는 치밀한 외교 정책을 통해 독일을 안정시켜 나가려 했습니다. 비스마르크가 생각한 최우선 목표는 독일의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프랑스를 고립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 1873년 러시아, 오스트리아, 헝가리와 함께 삼제동맹을 결성했죠. 그러나 삼제동맹은 얼마 못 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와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발칸반도에서의 주도권을 놓고 갈등을 겪었기 때문이죠. 특히 1877년 러시아 튀르크 전쟁에서 러시아는 세르비아, 불가리아, 몬테네그로 등 오스만의 지배를 받던 국가들과 함께 승리를 거두었고 이들의 독립을 도우며 발칸으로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영국, 오스트리아, 헝가리 등 기존 열강들은 러시아의 팽창을 견제했고 결국 1878년 독일이 주도한 베를린 회의를 통해 발칸에서 러시아의 영향력이 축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실상 삼제동맹은 깨졌습니다.
그리고 1882년 비스마르크는 프랑스와 튀니지 문제를 놓고 갈등을 겪던 이탈리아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렇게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탈리아까지 삼국동맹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비스마르크는 러시아를 적으로 돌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프랑스와 러시아 사이에서 양면 전쟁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던 독일은 1887년 러시아와 재보장 조약이라는 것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오스트리아 헝가리에게 알리지 않고 체결한 비밀 조약이었고, 독일이 불가리아에서 러시아의 특수 이익을 인정하는 대신 제3국과 전쟁 시 우호적 중립을 지킨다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제3국이란 사실상 프랑스를 의미하는 것이었죠. 즉 비스마르크는 러시아가 프랑스와 손을 잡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비스마르크는 외교의 대가라는 별명답게 프랑스를 고립시키면서 실리적이고 복잡한 동맹 네트워크를 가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888년 독일의 새 황제 빌헬름 2세가 즉위하면서 비스마르크의 외교 정책은 대대적으로 폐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젊고 혈기왕성했던 빌헬름 2세는 독일을 유럽에서 가장 강한 국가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곧 현실적인 외교 노선을 취했던 비스마르크는 실각되었고, 빌헬름 2세의 주도 아래 세계 정책이라는 외교 정책이 시행되었는데, 그동안의 소극적인 대외 정책이 아닌 적극적으로 대외 팽창에 나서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빌헬름 2세는 오스트리아 헝가리와의 동맹을 견고히 유지하길 원했고, 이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러시아와의 외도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와 프랑스가 손을 잡을 이유도 없다고 판단했죠. 그리고 1890년 독일은 러시아와의 재보장 조약 갱신을 거부하면서 복합적인 균형 외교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빌헬름 2세의 예상과는 달리 재보장 조약 종료 이후 프랑스와 러시아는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894년 프랑스와 러시아는 러블 동맹을 체결했고, 그렇게 독일을 비롯한 삼국 동맹을 견제하기 위한 새로운 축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의 적극적인 대외 팽창 정책은 또 한 국가의 심기를 거슬리게 하고 있었는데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사실 영국은 유럽 내 갈등에 직접 개입하지 않는 고립주의 노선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독일의 행보가 거슬렸던 가장 큰 이유는 독일이 대외 팽창을 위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군사력 증강, 그 중에서도 해군력 증강에 온 힘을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해군력에 대항할 수 있는 국가가 나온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빌헬름 2세는 영국 왕립 해군에 필적하는 해군력을 갖추기 위해 티르피츠를 해군청 장관으로 삼아 5차례에 걸쳐 함대법을 제정하며 대형 군함을 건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독일이 공격적으로 해군력을 확장하며 해상 강국으로의 도약을 탐내자 명예로운 고립을 택하고 있던 영국 역시 이럴 때가 아니라는 것을 자각하기 시작했고, 매번 식민지 문제로 충돌하던 프랑스와 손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1904년 영국과 프랑스는 독일을 견제하는 것과 동시에 식민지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영불 협상을 맺었습니다.
이후로 영국과 독일은 크고 두껍고 빠르고 강력한 전함인 드레드노트 전함을 경쟁하듯이 찍어내면서 해상 패권 경쟁에 계속해서 불을 지피고 있었죠. 급기야 그레이트 게임으로 오랜 세월 다퉜던 영국과 러시아마저 독일을 견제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결정했고 1907년 영러 협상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영국, 프랑스, 러시아라는 삼국협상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게 유럽은 삼국동맹 그리고 삼국협상으로 쪼개지며 거대한 전쟁을 향한 도미노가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1914년 6월 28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위 계승 1순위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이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에서 세르비아의 민족주의자 가브릴로 프린치프가 쏜 총에 맞고 피살되었습니다. 이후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곧바로 세르비아의 진상규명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명분으로 삼아 전쟁에 돌입하려고 했죠. 하지만 쉽게 전쟁을 선택하는 것도 부담이었습니다. 세르비아의 유독 강했던 민족주의 정서, 그리고 군사력도 군사력이지만 무엇보다도 러시아의 존재가 컸습니다. 세르비아 뒤에는 슬라브족의 큰형임을 자처하던 러시아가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고민을 해결해줄 국가는 역시나 동맹국인 독일이었습니다. 1914년 7월 5일 독일은 오스트리아 헝가리에 네가 세르비아를 공격한다면 우리가 뒤에서 지원해주겠다라며 백지수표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7월 23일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세르비아에 최후 통첩문을 발송했습니다. 통첩문에는 세르비아 입장에서 수용하기 어려운 항목이 있었는데 여섯 번째 항목인 오스트리아 헝가리 대표단이 사건 조사에 직접 참여한다라는 것이었죠. 최후 통첩문을 마주한 세르비아의 알렉산더르 왕세자와 파시치 총리는 급히 러시아 영사관을 방문해 지원을 요청했고 7월 25일 러시아 외무장관 사조노프는 세르비아를 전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러시아의 지지를 확인한 세르비아는 최후 통첩문의 6항을 뺀 조건부 수용이라는 입장을 오스트리아에 전달했고 그와 동시에 동원령을 선포하며 전쟁 준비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역시 세르비아의 조건부 수용을 사실상 거부라고 인식했으며 7월 28일 세르비아를 향해 선전포고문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7월 29일 오스트리아 헝가리군은 베오그라드를 향해 포격을 시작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선전포고 이후 독일의 빌헬름 2세는 러시아의 니콜라이 2세에게 전문을 보냈습니다. 이 문제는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피해자라고 두둔하며 러시아에게 군사적 행동을 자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모든 독일군을 부대로 복귀시키며 전쟁 준비에 들어갔죠. 니콜라이 2세는 이에 대한 답변으로 유럽의 대국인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소국인 세르비아를 향해 선전포고하는 것은 비열한 짓이라며 오스트리아 헝가리를 설득해 군대를 철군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빌헬름 2세는 답신을 통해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비열하지 않으며 세르비아의 영토 확보에는 관심이 없으므로 러시아는 개입하지 말고 지켜보라고 전달했습니다. 그렇게 오스트리아의 베오그라드 포격 이후 며칠 사이 독일과 러시아 양국의 지도자 사이에 진전 없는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었고 정책 결정자와 군 지휘부는 일촉즉발의 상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7월 30일 오후 6시 니콜라이 2세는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많은 역사가들이 이 순간을 전쟁이 세계대전으로 발전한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죠. 그렇게 독일 여론은 급속도로 반러 감정으로 기울었고 8월 1일 빌헬름 2세 역시 총동원령 선포를 승인하며 독일이 러시아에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은 마치 기계처럼 그동안 준비해왔던 작전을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슐리펜 계획이죠. 슐리펜 계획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3자 입장이었던 프랑스 역시 내부에서는 전쟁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이미 오스트리아의 선전포고 이전인 1914년 7월 20일 프랑스의 대통령 푸앙카레는 러시아를 방문해 니콜라이 2세와 회담을 했고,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의 주권을 침해한다면 러시아와 프랑스가 힘을 합해 이를 저지하겠다는 러블 동맹을 재확인한 상태였습니다. 사실 1898년 영국과 프랑스의 식민지 전쟁으로 대표되는 파쇼다 사건 당시 만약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프랑스를 돕겠냐는 것에 대한 물음에 러시아는 거절했었고, 1904년에 러일 전쟁이 벌어졌을 때 프랑스 역시 러시아에 대한 지원을 거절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러블 동맹의 결속력을 의심하게 했고, 니콜라이 2세는 푸앙카레와의 회담을 통해 다시 한번 동맹 관계를 재확인한 것이죠. 그리고 며칠 뒤 독일이 러시아에 선전포고를 하자 불과 며칠 전 러시아와 동맹을 재확인한 프랑스는 이제 독일을 향해 선제 공격을 할 것인가 혹은 방어적 태세를 유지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8월 1일 프랑스 역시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알자스 로렌 지역을 빼앗기며 독일을 향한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던 프랑스인들은 이전부터 독일과의 국경지대에 요새를 쌓으며 방어태세에 돌입한 상태였고, 그렇게 프랑스는 총동원령이 내려진 지 2주 만에 현역 88만, 예비군 98만, 총 186만 명이 국경지대에 집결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총동원령 이틀 뒤인 8월 3일 독일은 프랑스를 향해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독일은 슐리펜 계획에 따라 프랑스를 치기 위해 벨기에를 통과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8월 2일 독일은 벨기에에 최후 통첩을 보냈는데 독일군이 벨기에를 통과하도록 길을 열어주면 전후 벨기에의 독립을 보장하겠다는 것이었죠. 이에 벨기에의 국왕 알베르 1세는 벨기에는 지나다니는 길이 아니라며 독일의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8월 4일 독일군이 벨기에 국경을 넘어 침공을 시작했죠. 그런데 벨기에는 1839년 맺은 런던 조약을 통해 네덜란드로부터 독립하며 영세 중립국으로 지정된 국가였습니다. 영국은 이를 주도하며 유럽에서의 세력 균형을 유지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영국 입장에서 벨기에의 중립을 보장하는 것은 외교상의 중요한 약속 중 하나였고, 만약 이를 무시한다면 국제적인 신뢰도가 땅에 떨어질 것이며 향후 유럽 외교에서 발언권도 줄어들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독일의 해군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미 영국 역시 독일을 큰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었죠. 이에 영국 외무장관 에드워드 그레이는 의회를 통해 벨기에의 중립을 지켜야 한다는 명분으로 개전을 요구했고, 8월 4일 오후 11시 영국은 독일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그리고 독일은 영국이 그동안 해왔던 고립주의를 지킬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 전쟁을 통해 영국이 얻을 이익은 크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고 대륙의 전쟁에 직접 개입하진 않을 것이라 판단했죠. 하지만 그것은 착각으로 드러났고 영국이 참전을 결정하자 베트만 홀벡 독일 총리는 영국과 독일이 종이 조각 하나 때문에 전쟁을 벌여야 하는가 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렇게 단 일주일 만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세르비아, 러시아, 독일, 프랑스, 벨기에, 영국까지 연쇄적으로 전쟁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습니다. 8월 4일 영국이 전쟁에 돌입하던 날 그레이 외무장관은 유럽 전역에서 불빛이 꺼지고 있다. 우리 생애 동안 다시 켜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1914년 8월 전 유럽은 연쇄적으로 전쟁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 전쟁은 길어야 몇 달이면 끝날 것이라 생각했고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죠. 당연히 전쟁에 반대하는 세력들도 많았지만 전쟁에 대해 열광하는 분위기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각국의 정책 결정권자들 역시 정신 차리고 눈을 떠보니 어느 순간 전쟁에 휘말려 들어갔음을 알아차렸습니다. 몽유병자들이란 책을 쓴 크리스토퍼 클락 케임브리지대 교수는 1914년의 주역들은 눈을 부릅뜨고도 보지 못하고 꿈에 사로잡힌 채 자신들이 곧 세상에 불러들일 공포의 실체를 깨닫지 못한 몽유병자들이었다 라고 서술했습니다. 한편 독일은 오랫동안 결정적인 작전을 수립해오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슐리펜 계획이었습니다. 지리적인 이유로 인해 양면전쟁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던 독일이 세운 비장의 무기였죠. 슐리펜 계획은 서부 전선에서 프랑스를 빠르게 굴복시키고 이후 러시아를 상대하겠다는 단기 결전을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독일의 슐리펜 계획은 어떤 계획이었으며 과연 계획을 성공적으로 실행에 옮길 수 있었는지, 그리고 전쟁은 어떤 과정을 통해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끔찍한 전쟁이 되어버렸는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